일단 20대 때 이분을 좋아했던 분들이 많잖아요. 지금은 진짜 이해 못할 거예요, 아마.
어?
점점 이제 약간 나이 들면서 아줌마스러워지면서 말이 좀 많아지면서 예, 눈물도 많아지는 그 여성 호르몬이 나오는 그런 분이 <laughs> 된 거죠. 여성 호르몬이 많이 나오는 관계로.
아저씨도 아니고 아줌마.
그동안은 아이들 교육에 이제 신경을 많이 썼었고 약간은 좀 애들이 없으니까 심심하기도 하고 또 어색하기도 하고.
저희는 각자 생활을 하기 때문에
각자 생활?
각자 생활을 하기 때문에 한 집에서도 잠만 자는 사이예요.
어?
한 집에서도 잠만 자는 사이예요.
아,
잠만이요?
잠을 아직도 같이 자? 물어보는 사람도 많아요.
뭐?
오.
나온다, 나온다. 진짜 멀리 떨어져 계시다.
매트가 다른 거네.
그러네.
뭐 얼굴에 뭘 많이 하고 주무시나? 아니 근데 이불 이렇게 막고 주무시는 거예요?
입 테이프 하고 자요. 입 벌리고 자는 거 안 좋다 그래가지고.
근데 진짜 일찍 일어나신다, 7시면.
그러네. 어이구.
7시에 항상 일어나시는구나.
어머!
너무 부었다.
아니 너무 심하잖아요. 저 사진 붙여놓는 거.
이야.
집이 약간 매장.
매장 같아.
예.
전적으로 이분의 취향입니다. 네. 갤러리 컨셉이라 TV를 놓을 수가 없대요.
와.
어우, 야야야.
와.
오, 저 뭐야? 이야.
어머, 진짜 갤러리 같다.
오, 야야야.
너무 좋다. view 봐.
작품을 많이 갖고 계시네요.
와. 어머, 진짜 갤러리다. 우와.
와, 대박이다.
저기 뭐가 있는데 또?
요거는 이제 손지창 씨가 좋아하는 건가? 아, 피겨.
저기 구석에다 놓은 거죠.
아, 손지창 씨 또 피겨 좋아하는구나.
저기만 허락하신 거죠? <laughs> 저 부분만 허락.
너무 구석에다 넣어놓은 거 아니에요?
저희가 애들 있을 때는 정말 온 마루에 다 장난감.
그래요, 맞아.
맞아요.
가다 레고 밟고 막
맞아. 그때 어쩔 수 없지 뭐.
우리 집엔 트램폴린도 있어요.
네.
해결이 안 돼요.
저도 그렇게 살았죠. 그러다가 이제 애들이 각자 방에 들어가서 안 나오는 시기가 되잖아요.
중학교 때.
그때부터 다 버리고 바꾼 거예요.
그때부터 이제 본인 취향을 조금씩 이렇게 녹여내셨구나.
근데 감각이 너무 좋으세요. 막 작품 이런 거 보니까.
근데 진짜 저 예전에 저 집에 갔다가 약간 충격 먹었어요.
너무 좋아서.
아니, 너무 좋고 나도 좀 저렇게 살아야겠다.
그럼 진짜 연수 같은 여자를 만난.
예? 아니, 혼자 살아도 좀 저렇게 살아야 되겠다. <laughs>